원래 이제 신당이 태동할 때 신당 자체의 동력으로 이제 가는 경우도 있지만 기존의 정당들이 이제 분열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게 이제 어떤 에너지를 이제 더해주는 측면이 있는데 최근에 이낙연 전 총리 이제 귀국을 하면서 DJ가 정치의 원점이다. 지금 친명계에서는 빨리 왜 안 만나고 있느냐라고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한 대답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이제 국힘도 보면 내부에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뭐 대통령과 정부에 대해서 오염수 괴담 치부는 뭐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는 거다. 어찌 보면 정말 같은 당으로 이렇게 보기 어려울 정도로 그런 분열 양상이 있거든요. 두 분한테 좀 그런 부분들이 당내 원심력이 작용할 수도 있지 않나 걱정도 있거든요.
저는 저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네.
저는 분명히 그게 실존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물론 이제 당권을 잡고 있는 분들이나 양당이 그대로 존속하기를 바라는 분들은 대동단결 뭉쳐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하지만 실제로 저희 더불어민주당도 이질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국민의힘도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저는 유쾌한 결별도 정치적으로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괜히 한 당의 자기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 또 국민의힘에 있으면서 지지고 볶고 싸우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쪽은 다른 쪽을 배척시키기 위해서 배제시키기 위해서 계속 무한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당권을 쥐고 있는 쪽에서는 뭐 대동단결해야 되고 또 이재명 대표의 경우는 백지장도 맞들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 이러지만 그건 이재명 대표의 입장이고 만약에 제가 보기에 이낙연 대표의 입장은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맞아야죠. 뜻을 같이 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뜻을 같이 할 수 있어야 백지장도 맞드는 것이고 그거는 뭐 국민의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오히려 지금처럼 양당이 기득권 체제에서 안주하고 당내에서 지지고 볶고 하는 그런 구조보다는 오히려 좀 도저히 뜻이 안 맞는다 싶으면 헤어질 결심하는 것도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성환 의원님, 그 유쾌한 결별이 좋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예, 이상민 의원님 말씀하시듯이 정 마음이 맞지 않으면 깨끗이 떠나가주는 것도 좋겠죠.
<laughs> 예.
그렇지만 깨끗이 떠나가지 않고 당내에서 여러 가지 분열과 갈등을 조장하는 발언을 일삼는 것은 저는 바람직스럽지 않다.
예.
아까 유승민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그분은 저도 뭐 같은 지역에서 정치생활을 했기 때문에 뭐 정치 선배로서 지켜봐오면 늘 권력과 맞짱을 뜨는 발언을 하시면서 자신의 정치적 자존감을 높이는 어떤 그런 정치를 해오셨습니다. 그런데 대동단결해서 한 방향으로 좀 가야 될 때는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점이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그 우리 이낙연 전 총리가 귀국하면서 이제 민주당도 현재도 친명 비명 내전 상태지만 이런 갈등이 다시 친명과 친낙의 어떤 그런 내전 상태로 옮아가는 와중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걸 지켜보는 <laughs> 국민들의 마음도 불편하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을 옹호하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도 좀 불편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김상훈 우리 의원님의 속마음은 국민의힘은 대동단결하고 <laughs> 그 더불어민주당은 분열로 <laughs>
네.
우리 이상민 의원님께서 잘 또 중진이시니까 잘 하시겠죠.
하는데 저는 양쪽 당이 다 같다고 생각되고요.
예, 예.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아마 주류이시고 당권 파이시니까 당권에 있으시니까 거스르는 비판의 소리가 아주 듣기 싫고 고깝게 들리겠지만 사실은 여러 목소리가 같이 어울려 있는 것이 또 일정한 주류가 6이면 비주류는 한 4, 당권파가 6이면 비당권파는 4, 이 정도 어느 정도 기량이 작용이 돼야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거는 뭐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그런데 너무 압도적이에요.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 그 리더십 기운에 그냥 압도적이고 끽소리도 못하고 있고 저희 당은 이재명 대표의 그런 리더십 기운에 그냥 압도적이고 그러면 둘 다 그러니까 허구한 날 상대 보고 싸우는 거예요.
네.
예, 저는 아쉽지만 삼선을 하면서 이때가 주류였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